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의 날개 그늘 아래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새날 새 아침을 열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아침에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어 주의 법의 놀라움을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귀를 기울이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사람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이 한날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 마태복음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의 길을 너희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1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 그러니까 10장까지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따로 세우시고 그들에게 제자의 도를 가르치시는 말씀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제 이제 큐티의 본문을 생각해 보면 제자도의 핵심 말씀이 등장하죠. 무엇이었습니까? 가족사랑, 자식사랑, 자기 사랑을 넘어서서 제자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진정한 제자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을 따르는 그 길에는 자기 부인이 있어야 하고 고난, 수치 감당할 자세가 제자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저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2 제자에게 이 제자도에 대한 설명들, 말씀들을 다 하신 이후에 1절 후반부를 보니까요, 그러고 나셔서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그 자리에 계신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다음 일정 무엇이었습니까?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들의 여러 동네라고 나와 있는데 12 제자들의 동네라고 이제 문자적으로는 그런 의미이지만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던 갈릴리 지역의 여러 도시들, 여러 성읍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이제 제자 훈련 마치신 예수님께서 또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기 위해서 떠나셨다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주된 사역의 가장 priority, 우선순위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르치셨다라는 것입니다. 가르치셨다라는 것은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마치 산상수훈의 그 말씀처럼요, 무엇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인지를 교육하셨다라는 의미예요. 훈련하셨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전도하셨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선포하셨던 말씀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선포하셨던 것처럼 아직 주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키지 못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선포하시고 회개를 선포하셨다라는 거예요. 회심하지 않은 이들을 향한 사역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를 위하여서 또 다른 곳에 가시고 또 다른 곳에 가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두 가지 목표는, 두 가지 우선순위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세우는 거였다라는 거예요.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선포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었고요. 가르치신 것, 교육하신 것은 그들을 이제 제자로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일에 주님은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사용하셨어요. 사실 예수님이 기적도 행하시고 병든 자도 고치셨지만 이 두 가지를 위하여서 하신 것이죠. 오늘날 교회가 놓치지 말고 우선순위로 감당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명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가르치시며 전도하신 이 사명인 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을 구원해내고요, 그 영혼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일입니다. 전임 사역자들만의 일이 아니죠.
우리 평신도 지도자분들, 목자 목녀분들, 직분자분들, 교사분들, 아니 뿐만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된 모든 이들이 함께 감당해야 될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이 아침 다시 깨달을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예수의 제자로 가르쳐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장면이 전환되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2절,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여기서 요한은 세례 요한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죠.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날 당시 유대 지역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렸던 사람은 헤롯 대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라는 이름이 복음서에 반복되어서 성경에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어요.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실 때에 다스렸던 사람은 헤롯 대왕이었고요. 이 헤롯 대왕이 얼마 지나지 않아 죽고 난 이후에 그의 세 명의 아들이 이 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역을 나누어 다스립니다. 아버지 때는 전체를 다스렸는데 나눠서 다스렸다, 분봉왕이라고 불러요. 아켈라우스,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 헤롯 빌립 세 명의 아들들에게 이 이스라엘 갈릴리 이두메 지역을 나눠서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당시에 또 지금 요한이 옥에 갇힐 당시에 이 헤롯이라고 하면요, 헤롯 안티파스를 의미하는 거예요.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어요. 자, 이 헤롯 안티파스는 자신의 이복 동생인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강제로 빼앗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 당시에 선지자인 이 세례 요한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헤롯 안티파스를 찾아가서 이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책망하고 비난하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말미암아 세례 요한은 옥에 갇히게 되죠. 그리고 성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후에 이제 헤로디아와 그의 딸의 계략으로 인하여 결국 목이 잘려서 순교하지 않습니까? 자, 아무튼 요한은 이제 감옥에 있으면서 이 헤롯 안티파스에게 당신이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온 것은 이것은 잘못된 일이다, 이건 간음이다 라고 이야기한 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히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하여 하신 일들을 들었던 것 같아요. 2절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듣고 나서 이 요한의 반응이 어떤 반응이었어요? 의심과 회의에 빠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행하시고 계신 일들이 내가 원하는 메시아의 사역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절을 볼까요? 예수께 여짜오되, 이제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보는 거죠. 오실 그이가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당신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그리스도가 진짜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세례 요한의 어머니는 엘리사벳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는 먼 친척 관계죠. 누가복음을 보면요, 마리아가 수태 고지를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은 이 엘리사벳의 집이었어요. 그때 성경은 무엇이라고 기록합니까? 세례 요한이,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 있었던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 마리아를 보고, 예수님을 잉태한 그 마리아를 보고 뱃속에서 성령이 충만하여 뛰어놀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아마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친척 관계였던 두 사람 가운데 유년 시절을 함께 보내는 적도 있었을 거예요. 알고 있었을 거예요, 원래부터. 자, 그리고 요한이 먼저 광야로 나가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며 회개의 세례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요한에게 또 세례를 받으러 나가시잖아요. 이때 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성령에 사로잡혔던 세례 요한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짐작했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확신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나타나며 음성이 들렸을 때 그때였어요. 요한복음 1장 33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의 고백이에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라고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요한도 짐작하고 뭐 생각은 했겠지만 세례를 줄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는 걸 그의 영안이 열리면서 본 다음에, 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시구나, 내 사촌이 아니라 그리스도시구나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은 적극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합니다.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제자들이 요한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다 따르니까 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는 크게 기뻐하노니 내가 이런 기쁨으로 충만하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믿었다라는 거예요. 증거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합니까? 근데 왜 회의에 빠진 것일까? 그런 세례 요한인데요. 여러분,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태어났던 세례 요한인데요. 그렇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정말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던 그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세례를 주면서 알았고 깨달았고 믿었고 선포했던 그였는데 낙심하고 회의에 빠졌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투옥 생활 가운데 몸과 마음이 지쳐 있어서 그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선지자, 목회자라고 할지라도요, 우리가 연약한 인간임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날마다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자랑할 것도 없고 나의 영적인 교만을 내세울 것도 없는 거예요. 나는 넘어지지 않을 거야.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세례 요한도 낙심합니다. 세례 요한도 회의에 빠져요. 여러분은 하늘에서 불을 내렸던 선지자 엘리야도 이세벨이 계속 죽이려고 쫓아오니까 이제 지쳐서 로뎀나무 밑에서 하나님 나 그냥 죽여주세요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회자는 로보트가 아닙니다. 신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죠. 목자 목녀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언제든지 낙심하고 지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아, 내가 왜 낙심하지? 나는 이것밖에 안 되나가 아니라 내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왜 요한이 회의에 빠졌을까요? 이게 아마 주된 이유일 텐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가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었던 거예요. 물론 세례 요한이 그렸던 메시아상이 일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내가 배불리 먹고 나라가 잘 되게 해주고 정치적인 독립을 이루고 이런 메시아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세례 요한이 전했던 메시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원했던 것은 빨리 심판해버리는 공의로우신 메시아였어요. 악한 사람들, 악한 정권들, 죄인들은 하나님께서 알곡죽정이로 갈라서 빨리 심판하시고 불의 심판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의로우신 나라를 건설하는 것, 그 메시아를 당장 자기 때에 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세례 요한 같은 사람도 그렇게 성령 충만하여 평생 정말 광야에서 사역했던 그도 내가 기대하던 메시아를 기대하다가 아니니까, 아니 맨날 어디 먹으러 가셨다, 어디 죄인들하고 함께 하신다, 세리와 창녀들과 어울리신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요한이 이게 뭔가 싶었던 거죠. 감옥에서 들었던 여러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니 정말 맞나? 내가 내 인생 전부를 바쳐서 생명을 바쳐서 당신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했는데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은 내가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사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당신 그리스도 맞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4절, 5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에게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지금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나 이런 기적을 행했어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요한이 이 말씀을 알았겠죠. 이사야에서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의 표상들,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여기저기 있는 말씀들을 인용하시면서 요한, 나 그리스도 맞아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나타나는 일들을 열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마지막 날에 그분의 공의로우신 심판을 행하시긴 하겠지만 그 전에 예수님이 처음 초림의 목적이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셨기 때문에 오신 것이잖아요. 그 사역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역, 그 예언대로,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 일들을 내가 성취하고 있다. 요한아, 말씀대로 내가 성취하고 있는 그리스도가 맞아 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의심하지 말라는 거죠. 너의 기대와 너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실족하지 않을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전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어서 낙심하는 게 아니죠. 잘 보면. 그렇죠? 이 새벽에 특별히 나오신 분들이 믿음이 없어서 낙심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있기는 있는데 온전치 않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죠? 믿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는 거예요. 그런데 놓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심은 믿긴 믿어요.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걸 믿긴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은 없습니다. 뭐예요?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죠. 나는 이때까지 좀 치유됐으면 좋겠는데 치유가 안 돼. 하나님 나 이렇게 기도했는데 뭐예요? 삐지는 거죠. 그렇죠? 이게 낙심이잖아요. 이게 의심이잖아요. 이게 회의잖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질병 가운데 열심히 기도하다 치유를 경험했다고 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 질병으로 고통받다가 일찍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이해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는 부분임을 우리가 이 아침 깨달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 끝까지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식이 깊고 넓은 부모의 뜻을 철들기 전에는 조금도 헤아릴 수 없듯이, 비교할 수도 없죠. 사실 그것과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우리가 다 감히 헤아릴 수 없습니다. 이해의 영역이 아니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으면 하나님이 아니시죠. 이유를 설명하실 이유도 하나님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족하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구한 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만 믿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설명해 주시지 않으실지라도 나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으로 그렇게 나를 인도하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이 아침 깨달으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뢰하는 거죠. 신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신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의심과 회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말씀 위에 우리가 얼마 전에 본 말씀처럼 반석 위에 우리의 신앙과 삶의 집을 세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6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이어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나 그리스도를 굳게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안 넘어지는 자를 내가 복 줄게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넘어지는 자는 뭐 복 안 줄게 이런 의미가 아니라 실족하면 본인이 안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을 굳게 붙잡아서 그분이 그리스도이심, 구원자이심을 믿고 실족을 이겨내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실족한다는 것은요, 길을 가다가 무언가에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비틀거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여정 가운데 실족할 때 있어요. 엘리야도 실족하는데요, 세례 요한도 실족하는데요, 저희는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처한 환경의 어려움이 커 보이고 여러 가지 일로 나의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육신의 연약함이 너무 길어지고 이런 일들로 우리는 실족하고 낙심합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졌기 때문일지도 모르죠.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일하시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쌓여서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실족하면요, 의심이 생깁니다. 하나님 나 사랑하시는 거 맞아? 하나님 나 쓰시는 거 맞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게 맞아? 회의가 생겨요. 이 길이 맞나? 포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오늘 세례 요한을 가리켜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 내일 말씀을 보면 여자가 낳은 이 가운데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런 세례 요한도 실족하고 의심하고 회의에 빠졌다. 이것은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나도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머무르면 안 돼요. 아유, 뭐 세례 요한도 넘어졌으니까 나도 실족해도 돼, 이게 아니라 그런 연약함을 가진 우리이지만 그 낭망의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다시 구하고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말씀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 요한도 감옥에서 제자들이 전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이 맞아, 다시 그 의심을 붙잡았을 거예요. 다시 믿음을 가지고 그 순교까지 나아갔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때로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스스로 주님을 바라볼 힘조차 없이 낙심해 있는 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회의에 빠지고 절망에 빠진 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이들에게 너 왜 낙심해? 여러분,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이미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자에게 너 왜 스스로 못 일어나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셨을 때 어떻게 일으키시나요? 천사를 보내십니다. 먹을 걸 주세요. 마실 걸 마시우게 하십니다. 쓰다듬어 주십니다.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가 사명을 향해 나아가도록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누군가가 주변에서 신앙생활하다가 낙심하고 실족하고 회의에 빠진 누군가가 있다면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천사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기도의 제목과 같이 주님에 대한 의심이 들어도 끝까지 주님 앞에 머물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얻게 하소서. 이 기도 제목을 평생 붙잡고 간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7절 이후를 볼게요. 이제 요한의 제자들은 갔어요. 떠나갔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무리들에게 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장면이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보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요한과 관련된 이들이 떠난 이후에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뒷담화입니다. 뒷담화. 없는 자리에서 말했어요. 자, 그런데 요한에 대해서 이 뒷담화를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요, 이 요한을 깎아내린다거나 아이고 그 요한 그렇게 선지자인 척하더니 결국엔 그렇게 시험 들었어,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죠. 요한의 혹시라도 손상되었을지 모르는, 요한의 그 의심 때문에 손상되었을지 모르는 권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사람들 앞에서 다시 그가 선지자 중에 선지자이심을 말씀해 주시고 선포하시며 선언하시면서 그를 높여주고 계십니다. 7절 후반부 볼게요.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거 무엇을 의미할까요? 요한은 갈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 그런 믿음을 지키며 평생 주를 위하여 사역한 사역자라는 거죠. 8절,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국에 있느니라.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 명예, 부귀, 영화 다 버리고 오직 주의 나라를 위하여서 광야에 살았던 선지자라는 걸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9절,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말라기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의 길을 너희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세상 부귀 영화를 다 내려놓고 광야로 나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선지자 중에 선지자, 선지자보다 더 위대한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방금 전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요한이 지금 의심에 빠졌다고, 시험 들었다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그런 그에 대해서 사람들 가운데서 요한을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누군가의 연약함을 볼 때 우리는 참 비난하기 좋아합니다.
아이고 잘난 척하더니 꼴 좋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죠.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오늘 그런 요한을 향하여서 그의 연약함을, 그의 어떤 신앙적인 회의와 그의 낙심을 자신의 뒷담화의 재료로 사용하지 않으세요. 여전히 그의 좋은 점, 그의 장점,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했는지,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를 높이고 그의 권위를 회복시켜주고 오해를 풀어주는 화평케 하는 자로서의 사역을 주님은 감당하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실족하여 의심과 회의에 빠졌을 때 결코 우리를 다그치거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가르쳐 주시죠. 말씀을 다시 붙잡아야 돼. 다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야 돼. 그리고 기다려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시죠. 너 병아리가 아니잖아. 너는 독수리잖아. 날개를 펴고 다시 날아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었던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여전히 그는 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하여 예비된 하나님의 사자다라고 선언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나를 향한 타인의 평가와 시선, 또 때로는 내 자신이 스스로 보는 나의 연약함에 집중하면요, 반드시 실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그곳에 집중해야 저와 여러분이 낙심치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찌질한 노예 백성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 여러분, 여전히 소심하고 유약하여서 타작마당에 숨어서 일하고 있던 기드온을 향하여 사사로 부르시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큰 용사여라고 부르십니다. 아버지와 형들에게까지 무시당하며 양을 치던 다윗을 가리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기름 부으라고 하시면서 내가 한 왕을 보았노라 말씀하십니다. 실족과 낙심과 의심과 회의에 빠진 요한을 향하여서도 오늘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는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실족하신 분이 있다면, 의심, 믿음의 의심이 들고 회의가 들고 아 이제 힘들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셨다면 주님께서 다시 일으키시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향하여 다시 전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작고 연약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입술로는 믿음이 있노라 이야기했지만 의심과 회의에 빠져 흔들리고 실족하는 저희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을 수 있는 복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삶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드려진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고 눈물과 함께 드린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